여기 어때 저기 어때 멸치 어때, 시둘 시.
여기 어때, 저기 어때, 멸치 어때. <laughs> 근데 여기 상호명이 안 나와.
아, 그래요?
방송인.
아, 오케이.
그래, 근데 살짝 걷고 숨 쉬- 쉬었어 됐지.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기 성성호수 앞에 또 야장도 있고 안에 회랑 뭐 통닭이랑 이거 봐.
응. 그러니까 view가 너무 좋다. 네. 이 통닭구이?
통닭도 있어. 그냥 약간 거의 뷔페야.
뷔페네.
어, 삼겹살도 있어.
우리 안성 맞춤이네요.
어, 안성맞춤.
삼, 삼겹살도 있어요?
어.
아, 알았어요.
야, 이거 멸치 한상이랑 이거 막회 한상이거든?
와, 대박이다. 이게 뭐야.
근데 이게 진짜 풍성하지?
삼겹살도 있고, 닭, 닭도 있고, 튀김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날씨 좋잖아? 여기 야장, 야장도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 눈 와도 천막 쳐주고 비 와도 천막 쳐줘서 그냥 사계절 내내 가능해.
아, 진짜? 아, 아니, 바, 바로 앞에 또 호수도 있고.
어.
한번 짠할까요? view도 좋고.
짠, 생맥도 팔아.
아,
아, 좋다.
어떤 먹어볼까?
막회가 약간 양념이 덜 돼 있으니까 이거 어, 멸치야.
이거는, 아, 이건 멸치회, 막회.
어, 이거는 막회, 이거 숙성, 숙성으로 한 막회거든?
진짜 맛있겠다.
어, 내가 섞어 좀
네, 좀만 주세요.
회 많이.
깻잎.
깻잎.
좋았어. 이거는 뭐 어디 찍어, 안 찍어 먹고 그냥 먹으면 돼요?
그냥 양념 다 버무려져 있을걸, 이게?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제일 고소해.
너무 맛있다.
와.
깻잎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어, 나, 나 이런 막회 처음 먹어봐.
저도 처음 먹어봐요.
다 막 초장에 버무려져 있잖아.
음. 나 이런 막회 진짜 완전 처음이야.
우와, 되게 새로워.
음.
약간 간장 베이스인가?
좀만 더 주세요.
됐어? 더 줘?
음. 어, 맛있는데?
맛있어?
음.
너 아까 남겨놨, 해가지고 조금만 주고 해.
음.
와. 그리고 시- 식감이 채소랑 아삭아삭해서 쫄깃쫄깃이랑, 어.
아삭아삭 쫄깃쫄깃. 너무 맛있다.
음, 음, 매력 있어.
음, 막회가 그리고 원래 이렇게 큼지막해요?
이거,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음.
그, 그러니까 막회 막 완전 조그맣게 돼 있잖아.
음.
특제 소스, 어.
어, 야, 여기 괜찮다.
음.
음.
냉삼, 냉삼.
구이불판 있어요. 구워볼까요?
냉삼도 바로 고추.
미나리도 있네. 아우, 맛, 색깔이 아주 너무 좋은데?
그래서 손질 들어갈게요.
네, 그러니까.
사장님 손질해주세요.
사장님.
근데 여기는 회 싫어하는 사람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음, 그냥,
우리 아까 이거, 이것도 맛있어. 멸치회도 좀 먹어봐야겠다.
음,
이 멸치는 기장에서 와서 멸치가 이렇게 커.
음. 저 멸치 처음 먹어봐요.
아, 진짜?
음.
나는 남해 갔을 때 먹어봤어.
진짜?
뭐 진짜 맛있을걸?
와, 이렇게 있네.
진짜 이 콩가루랑 해서 고소하고 양념장이 공장에서 직접 이렇게 주문 제작하는 건데 너무 맛있지, 양념장.
콩가루? 아니, 멸치는 왜 이렇게 부드럽고 맛있어?
맞지? 이게 그리고 큰 멸치야. 우리가 아는 그런 조그마한 멸치가 아니야.
음. 아니, 진짜 커요. 아니, 난 멸치 완전 처음이거든요. 와, 너무 맛있는데?
어, 치킨, 치킨이에요? 우와, 이거 또 뭐야?
와.
근데 여기 놔주세요, 일단. 아, 네. 금방 먹어서 없앨게요.
음! 면이다. 어?
야, 여기 뭐야, 여기 비, 뷔페야.
바베큐다.
<laughs> 이거랑, 이거 뭐야?
와, 너무 행복한데?
미나리 뭐?
와, 미나리가 맛있어요? 나 그냥 먹어봐요.
훈제 삼겹살. 이거랑 먹어도 맛있겠다.
나 쌈 먹을래.
난 훈제 삼겹이랑 멸치 회무침 같이. 자, 아, 흥분해서 잡지도 못해, 지금.
나도. 아니, 여기다가 멸치회,
뭐야, 이거. 젓가락질 왜 이렇게 못해? 이렇게.
미나리. 이렇게 보이나요?
음. 야, 얘가 로물이네. 섹시 푸드.
이제 먹어야 돼.
나 지금 먹을게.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아니, 이런 회무침들을 저는 좀 생소한 편이거든요?
음.
너무 맛있어요.
아, 치킨 넣을 데가 없어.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너무 마, 다양해서 이거 너무 행복하네?
너무 많은데?
멸치 이게 회무침이 살짝 좀 많이 놀랐어요.
진짜 맛있지?
처음 도전해보는 건데 너무 맛있다.
난 얘랑,
이렇게 냉동 삼겹살에
얘랑 같이 먹을 거야.
막회랑 먹어볼게요.
그리고, 여기다,
음.
자, 올려서, 이렇게.
음. 음.
음.
음.
맛있어?
음. 와우. 근데, 음. 맛 너무 맛있어.
음.
얘랑 같이 먹으니까 식감도 다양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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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맛도 이 참기름 맛이 좀 가미되면서 감칠맛이 남달라.
그러니까. 음. 막회랑 회무침이랑 가볼게요, 바로.
음.
바로 가볼게요. 아, 멸치가 커.
감자전이랑.
어, 마늘까지 싹 해가지고 소스 살짝 해줘가지고.
이거 넣었어?
음, 넣었어요, 여기는. 음.
알지? 식감이 아예 멸치랑 다르잖아, 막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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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참기름, 참기름 향이 확 돈다고? 아, 치킨 먹어보게. 닭다리 하나 닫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아, 삐약, 삐약. 병아리. 아, 너무 맛있다.
와, 이 껍질. 와, 이
음, 껍질이야. 껍질 섹시 푸드. 아니, 언니, 근데 치킨이 되게 크지 않아요?
어.
와, 안에, 안에 밥도 있어요.
멸치짜글이도 드셔보세요.
음.
나는 이거에 밥, 밥 비벼 먹는 거 좋아하거든.
음. 와, 짜글이?
난 이 냉삼에다가 이 날치알도 좀 올려서.
음. 음. 아, 닭도 맛있는데?
그래서.
김이. 가져가.
아, 훌륭하다, 여기. 아, 근데 육해공 다 있으니까 더 좋다.
음, 그러니까.
육해공 진짜 다 있어. 육해공.
그러니까요. 음, 언니.
당연하지. 그래, 얘 뭐, 뭐, 어, 맛있다? 이 소스가 다, 회 소스들이 다 자체 개발해서 직접 공장에서 생산해가지고 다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음. 다 만드신 거구나.
음.
와, 이런, 이거까지, 전까지 맛있어 보이네?
아, 이것도 맛있다. 멸치 짜글이. 오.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음.
무조건 밥 비벼 먹어야 돼.
맞아요. 음.
아니, 이게 청국장처럼 이것도 맛있어.
음, 음, 음.
넣어서
음.
자박자박하게
난 머리튀김.
비벼갖고 그냥 한 입 싹, 싹이죠?
그거지.
그냥 밥도둑이죠?
진짜 다양하다.
난 여기다가 막회 얹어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언니 이것도 진짜 맛있어.
아, 오케이.
새우 머리까지 먹어야 돼.
음. 좀 먹고. 막회랑 멸치짜그리밥 함께 먹으면 음.
나 이것까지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짜글이까지? 마늘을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막회 넣어서 마늘 살짝 해가지고.
음!
이거 맛있지?
음! 음!
음.
막회한테 반했어. 음.
떡볶이도 맛있네.
너무 맛있어요?
음, 국물 떡볶이. 입가심으로 물에 한 입 먹어.
너무 좋아. 시원하게 했는데?
음.
맛있죠?
음. 엄청 시원해.
음. 와, 물에도 맛있어.
저도?
음.
와.
아, 좀만 더 줘요. 아, 너무 시원하다. 야, 여기는 진짜 너무 좋다.
음. 음.